안녕하세요. 초보자 코딩 초딩입니다. 제가 여러가지 일이 있어가지고 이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이제부터 차근히 올려보려고 합니다. ATmeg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타이머 쪽으로 가르쳐드리고 있었는데 그 기기가 없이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제가 좀 이제 완성이 되고 나면 이제 그 뒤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제가 쓰는 C샵에 대해서 일단은 강의를 올려드리긴 할 건데 두 개를 올릴 거예요. 하나는 이제 그냥 명령어만 관련된 영상을 올릴 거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흥미 위주를 위해 게임을 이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이 강의는 게임 만드는 강의로 올릴 거고요. 다음 강의는 <clears throat> 명령어에 대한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 이거 이렇게 C샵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파일에 새로 만들기를 들어가신 뒤에 프로젝트를 눌러주세요. 그 뒤에 이제 이렇게 다른 언어에 들어가셔가지고 Visual C#, 그 다음에 Windows Forms App을 클릭하신 뒤에 확인을 누르시면 되고요. 위치 같은 건 이제 자신이 원하는 위치로 지정하시면 되고, 이름 같은 것도 이제 자기가 원하는 이름으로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클릭하면 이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우선 저는 Picture Box를 꺼낼 건데, 참고로 여기 도구상자에서 도구상자가 없는 경우도 있고 실수로 X를 눌러서 없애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 이제 Ctrl Alt X나 아니면 <clears throat> 보기에 들어가셔가지고 도구상자에 보시면 있거든요. 이걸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Picture Box가 뭐냐면 그림을 담는 공간이에요. 여기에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미지 선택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제가 이미 이미지 하나를 구해왔거든요. 여기 가져오기 가셔가지고 자, 사진에 보면 이 배경화면에 대충 클릭하셔가지고 확인을 누르면 그림이 가져와져요. 그러면 이제 보실 수 있고, 여기서 밑에 보면 여기 화살표 클릭해서 부모 컨테이너 도킹이라는 게 있거든요. 부모 컨테이너 도킹이 뭐냐면 부모가 이거고 여기 나머지 짜잘한 것들은 다 자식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부모 컨테이너 도킹을 누르면 이렇게 이 칸 부모에 맞춰서 맞출 수 있고요. 대신 여기서 임의로 크기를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이럴 경우 이제 도킹 해제를 해서 따로 맞추거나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림이 보면 이 사진 자체가 이제 1:1 비율로 하기 때문에 잘린 게 보이죠? 그래서 여기 이 칸 안에 그 화면 비율 자체를 1:1로 맞추고 싶다 이러시면 이제 화살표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크기보다 노멀이죠? 노멀이 아니라 stretch image라고 하면 이렇게 주어진 크기와 사진 이미지 크기를 1:1 비율로 맞출 수 있습니다. 다른 경우에 이제 줌은 줄인 경우고요. 이제 센터 이미지는 그대로 센터 이미지를 갖고 오는 거고, 오토 사이즈는 <clears throat> 사진 크기 자체를 불러와 가지고 사이즈를 이제 강제로 맞추는 거예요. 사진에 중점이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건 다시 부모 컨테이너 도킹으로 바꿔 놓을게요. 이렇게 대충 알아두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배경 화면을 만들었으니까 ID 치는 창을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ID 치는 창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텍스트 박스를 클릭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ID와 비밀번호로 만들 두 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름을 텍스트 박스가 아니라 ID 치는 박스이기 때문에 ID 박스라고 적어주고요. 이 밑에는 패스워드 박스이기 때문에 패스 박스라고 줄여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버튼이 필요하겠죠? ID를 쳤으면 이제 버튼을 눌러서 갈 수 있게 이렇게 정해주고요. 이렇게 버튼만 해놓으면 좀 별로니까 여기에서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일단 이거 이름은 시작 버튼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아, 시작 버튼이 아니라 start B라고 적어두죠. start button이라고 B라고 적어주시고 여기 안에 텍스트를 시작하기라고 바꿔줍니다. 그럼 이제 바뀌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글자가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폰트를 바꿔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좀 나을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해주시고, 그리고 텍스트 같은 것도 컬러를 화이트로 해주겠습니다. 화이트로 해주고 뒤에 배경을, 자, 뒤에 배경은 네, 여기 있네요. 이미지를 가져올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지를 안 쓰고 그냥 대충 배경에 맞게 이렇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올려놓을게요. 301이 아니라 298.
96이 좋겠네요. 예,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 좀 앞으로 당겨 둘게요. 예, 이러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서 시작하기 눌렀을 경우 이제 그 아이디가 맞는지 아닌지 분간을 해야 되죠. 그래서 잠시만요. 밖이 시끄러워서 잠시 창문을 닫고 왔어요. 예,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뜨는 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Start B를 클릭했을 경우 이제 여기 보시면 ID 박스라는 게 있죠. ID 박스를 들고 오셔가지고 만약 Start 버튼을 클릭했을 경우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if를 붙여줍시다. If를 붙여주시고 ID 박스에서 ID 1이라고 적어볼게요. ID 1 이렇게 적어주시고 실수했죠. ID 박스 텍스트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ID 박스에 있는 텍스트가 ID 1일 경우 이제 그리고 여기 이름이 패스 박스죠. 예, 패스 박스를 들어가서 패스 박스가 PS1일 경우 이제 완료가 된 거잖아요. 아, 여기도 텍스트를 붙여줘야 되죠. 예, 텍스트 ID 박스 텍스트가 ID 1이고 패스 박스 텍스트가 PS1일 경우 이제 다음 화면으로 시작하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럴 경우 이제 이 화면 자체가 이제 바뀌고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하나의 이제 폼 말고 sub form 다음 화면으로 넘길 걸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프로젝트에 들어가셔가지고 Window Form 추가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추가를 써주시면요, 새로운 화면이 하나 생깁니다. 이제 그러면 이걸 이동시켜 주면 됩니다. Form new form 2 show 보여줘라. 이게 뭐냐면 이제 새로운 폼을 이제 나타내라는 뜻인데 폼 이 자체가 이제 하나의 큰 부모기 때문에 괄호를 넣어 준 거고요. 그리고 새로운 거기 때문에 new라고 붙여주시고 앞에 보여라 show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id가 1이고 PS가 1일 경우, 패스워드 텍스트가 1일 경우 새로운 폼 2의 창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이제 뜨는 걸 볼 수 있고 여기는 ID 2라고 제가 줬었고 여기는 PS1이죠. 그럴 경우 이제 시작하기를 누르면 뽀미가 뜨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럼 이제 ID랑 틀렸을 경우랑 이제 맞았을 경우를 봐야겠죠. 이렇게 예를 들 경우 2랑 1일 경우 아무것도 안 뜨잖아요. ID가 없거나 비밀번호가 틀렸다고 메시지가 떠야 되는데 그 메시지를 준 법을 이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if 만약 id 박스가 id 1이 아닐 경우 이제 메시지 박스를 보여줄 겁니다. show 잠시만요. show id가 틀렸습니다 라고 적어주시고요. 여기 이렇게만 하면 이제 좀 심심하게 나오거든요. 일단 계속 만들어 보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ELSE 이거는 이제 패스죠. 패스 ID가 PS1일 경우, PS1이 아닐 경우, 왜 이러죠? 잠시만요. PS1이 아닐 경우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이렇게 뜨면 되고요. 이걸 그냥 if로 만들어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ID 박스도 틀리고 패스워드 박스도 틀리면 두 개의 메시지 박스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ELSE를 써준 겁니다. 그 후에 이제 시작을 해보시면 이제 뜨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예, ID가 틀렸습니다가 뜨는 걸 볼 수 있고 ID가 맞았을 경우에는 이제 시작하기를 누르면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라고 뜨는 걸 볼 수 있는데 아까 보시면 이거 여기 창이 보면 밋밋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 몇 가지 효과를 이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류라고 넣어주시고 여기 뒤에 있는 오류는 뭐냐면 이제 하나하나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메시지 박스, 박스 버튼이 아니죠? 잠깐만요. 잘못 적었네. 아, buttons 맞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OK cancel. OK cancel은 뭐냐면 OK 취소를 이제 나타내는 거고 메시지 박스 아이콘 해가지고 여기 보면 여러 가지가 있죠. 말 그대로 아이콘들이에요. 뭐 stop 멈추라거나 이제 경고 표시를 뜨는 건데 제가 보기엔 warning이 제일 낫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대로 나와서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게 들어갔죠. 이걸 빼고 여기에 이걸 붙여주고, 그러면 이제 제대로 나온 걸 볼 수 있고요. 한번 비교를 좀 메시지 박스 하나 더 소환해서 뭐가 달라졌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워주고요. 예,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이제 시작하기를 누르면 아이디가 틀렸습니다 라고 뜨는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보면 다르죠? 완전히 두 개가 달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좀 더 멋져진 것을 볼 수 있고요. 꾸미기죠? 완전히는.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근데 이제 게임 시작할 때 저희 보면 이렇게 이게 원래 여기에 나오지 않고 이 크기에 맞춰서 센터에 맞춰지잖아요. 그래서 바로 나올 때 센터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This center, 잠시만요. 아, 센터이죠. Center to screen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중간에 나타내는 걸 볼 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중간에 딱 맞춰서 뜬 걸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또 몇 가지 경우를 주자면 이제 만약에 아이디가 맞았을 경우 이렇게 폼 2가 나타난 건 그렇다 치고 뒤에 있는 것도 사라져야겠죠. 그래서 이걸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새로운 new form show가 나타난다면 그 전에 이제 this hide라고 적어줍니다. This hide, 잠시만요. Hide 이걸 해주시면 이제 이 룸 자체가 사라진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 id 1 pse 라고 쓰시면 이제 폼 1이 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게임 만들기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고요. 다음 강의에는 이제 데이터베이스 활용을 할 건데요. 정확히는 뭐냐면 저희 같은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DB라는 곳을 이제 저장을 해가지고 정보를 저장하고 이제 그 정보에서 DB에서 꺼내와서 이제 아이디가 있는지 패스워드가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용도로 이제 사용을 합니다. 여기에 일일이 하나하나 저장을 하기에는 이제 무리가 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란 공간을 활용을 하는 거고요. 이제 그거에 저장을 담기 위해서는 이제 회원가입 같은 것도 있어야겠죠. 이제 회원가입 창도 만들어 볼 거고 그 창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이제 그 스타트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경우 이제 그 아이디가 있는지 패스워드가 있는지 데이터베이스에서 꺼내오는 그런 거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